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올해 네 번째 배당금 기록입니다. 기다리고 기다리던 4월 배당을 받게 되었네요. 4월 한 달 동안 받은 배당금은 리얼티 인컴 142달러, 코카콜라 138달러, 오리온 오피스 리츠 4달러, 펩시 102달러, SK텔레콤 18만원, 삼성전자 우선주 19만원, KTNG 391만원, 이크레더블 266만원, 마법포트와 성장포트에서 454만원, 원환산으로 총 1202만원의 배당금을 받았습니다. 대부분의 한국 주식 배당금이 4월에 지급되기 때문에 1년 중에 가장 많은 배당금을 받게 되는 달입니다. 1년 동안 받는 배당금의 절반에 해당되는 금액이 계좌로 들어왔습니다. 달러로 받은 배당금은 다시 배당주인 3M과 AT&T를 추가 매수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원화 배당금은 대출금을 갚는 데 쓰였고요. 배당금으로 대출금을 계속 갚아나가면서 작년 한때 25%에 달했던 부채 비율이 현재는 18%까지 낮아진 상태입니다. 원화로 받은 배당금만으로도 1년 동안의 대출이자를 갚고도 남기 때문에 적절한 부채 비율을 유지하면서 기회가 될 때 주식을 매수할 예정입니다. 배당주 투자자로서 많이 기다렸던 4월이 이렇게 지나갔네요. 거의 매일같이 울린 배당금 입금 문자에 기분 좋은 한 달이었습니다. 계좌에 돈이 들어온다는 문자는 아무리 받아도 질리지 않는 것 같습니다. 현 시점으로 볼 때 올해 월평균 배당금은 195만원을 기록 중입니다. 배당 성장과 배당주 추가 매수로 월평균 배당금 200만원 달성은 문제없을 것 같습니다. 다만 작년의 배당금을 넘어서는 것은 점점 불확실해지고 있는데요. 작년에 이크레더블의 폭탄 배당으로 비이상적으로 배당금이 크게 올랐었는데 가능하면 올해 우상향을 이어나갈 수 있게 만들어 보려고 했으나 쉽지 않아 보입니다. 사실 작년 배당금을 넘어서려면 현재 시가 배당률이 높은 배당주를 왕창 매수하면 쉽게 달성할 수 있을 텐데요. 그런데 굳이 그렇게까지 무리를 하면서 인위적으로 숫자를 만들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조금 더 고민해 볼 예정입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 없는 사람의 돈을 인내심 있는 사람에게 이동시키는 도구다. 워런 버핏. 주식 투자에서 돈을 벌려면 많은 인내심이 요구됩니다. 배당주 투자는 특히 더 그렇죠. 배당금을 목적으로 한다면 최소한 분기 배당은 3개월, 길게는 연배당을 위해서 1년을 기다려야 배당금을 맛볼 수 있으니까요. 내가 보유한 기업들이 제품과 서비스를 잘 공급하며 돈을 잘 벌어서 내게 배당금을 가져다 줄 것이라는 믿음도 필요하고요. 이렇게 많은 인내심이 요구되는 배당주 투자지만 긴 시간을 잘 버틴다면 이만큼 확실하게 보상을 해주는 투자 방법도 흔치 않습니다. 주가는 어떻게 될지 몰라도 내 주머니에 꽂히는 배당금은 이렇게 점점 늘어날 것이니까요. 인내하고 있는 모든 배당주 투자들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저의 여정의 기록이 조금이나마 힘을 보탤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